네, 정부가 중국에 대한 빗장을 걸어 잠그기 시작했습니다. 내일부터 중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사람은 코로나 PCR 검사를 무조건 받아야 합니다. 단기 비자 발급도 제한하고 항공편도 줄이기로 했습니다. 차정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일부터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고강도 방역 대책이 시작됩니다. 먼저 배나 항공기 탑승 시 Q코드에 국내 주소지와 연락처를 등록해야 하고 입국 단계에선 전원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내국인이나 장기 체류자는 거주지 인근 보건소에서 검사한 뒤 자택에서 대기하고 단기 체류자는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공항 내 별도 공간에서 대기하게 됩니다. 정부는 공항에 검사센터 3곳을 설치해 하루 최대 550명까지 검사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질병청 및 군경소방 등 관계기관의 협조를 통해 약 500명의 검역 지원 인력을 배치하겠습니다.
확진되면 공항 근처 임시 재택시설에서 7일간 격리해야 하는데 현재는 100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이 마련됐고 인천과 서울, 경기에 예비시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에 더해 5일부터는 음성 확인서가 있어야 한국행 비행기를 탈 수 있는데 중국발 입국자의 입국 전후로 검사를 요구하는 국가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현재 미국은 입국 전 음성 확인서를, 이탈리아와 일본 등은 입국 후 검사를 시행 중입니다. 국내 위중증 환자가 8개월여 만에 600명을 넘어선 가운데 당국은 당분간 단기 비자 발급을 제한하고 중국 제주 노선을 중단하는 등 사실상 입국 제한을 유지할 방침입니다. TV조선 차정승입니다.